이제 커피에 관련된, 카페에 관련된 준비를 하러 커피앤베이커리 페어에 왔습니다. 네, 장소는 SETEC이고요. 일 년에 한 번씩 이런 행사들이 열립니다. 안쪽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여기 오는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SETEC 카페앤베이커리 페어에 입장했는데요. 이번 박람회는 테마별로 총 세 개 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일 관인데요. 커피와 관련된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속도랑 이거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거기가, 예.
그래서 서버에 맞게끔 다 처, 처리가 가능하고 얘는 점드립이랑 퓨어가 둘 다 가능해요.
오. 네네. 콩은 그 디스펜서. 한번 드셔보실까요?
이쪽에서 시음을 하시면서 어떤 커피 좋아하시는지 말씀드리고 상품 설명 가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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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커피 취향을 찾게끔 하는데 저는 너무 많아서 셀 수 없어요. 확실히 많이 맛있어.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이라던가 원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맛이 어때요? 음, 엄청 화사하고, 음, 약간 꽃향도 많이 나고, 네. 과일 향도 나네요. 과일 향도 나고 상큼하고 깔끔한 커피네요. 저 짐 많이 든 분. 많이 들어야 알 수 있다. 어.
목표를 포착했다.
저 안녕하세요. 저 죄송하지만 저희 카페를 오픈하려는 브랜드인데 혹시 일 분만 인터뷰 가능하세요?
어, 네네네.
네네. 어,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혹시 카페 여기 페어에 오시게 된 목적이 있으신가요? 뭘 보러 왔다.
어, 자료조사나 저희도 오월 달에 참가를 하기 위해서, 네.
아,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거세요?
운영이 아니라 저는 이제 인쇄 회사를 다니고 있고 거기서 이제 관련 패키지 상품이나 이런 것들, 네.
네. 아, 그러면 혹시 여기서 좀 마음에 드셨던 게 있으신가요?
너무 많은데 <laughs> 어, 패키지 상품, 저는 아무래도 상품 그 박스나 뭔가 이제 전단물 이런 거 위주로 보다 보니까 그런 이렇게 디자인적인 감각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서 좀 봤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아, 아, 그래서 이렇게 물건을 많이 사신 거군요.
아, 산 거 아니고 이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laughs> 사고 싶은 것들 샀습니다.
네. 네네.
네.
평소에도 카페에 자주 가시나요?
어, 네, 정말 자주 갑니다.
네. 제일 좋아하시는 곳 하나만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어, 개인 카페도 상관없나요?
아, 상관없어요.
어, 저희 동네 <laughs> 효창공원 쪽인데 거기에 홀트라는 카페 추천드리고 그리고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
네네. 네. 네. 아, 괜찮아요.
네, 프랜차이즈 스타벅스도 많이 가고 카페는 종류별로 많이 갑니다.
그럼 어, 그러면 만약에 한다면 키워드 한 가지.
네.
예.
맛있는 디저트. <laughs> 디저트, 네.
맛있는 디저트요? 오. 아, 네, 아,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선물로 이거 하나 세럼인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야외에서 아웃도어용 세럼입니다.
아, 네네.
네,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한켠에서는 커피데이 마스터 오브 카페 수상업체들이 각자의 원두를 소개하고 시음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 원두뿐 아니라 커피 장비 업체들도 참여해서 상담과 판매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더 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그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이제 저희는 와인 회사인데 커피 브랜딩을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혹시 저희가 참고해야 된 딱 중요한 요소를 키워드 한 가지나 두 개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와인회사인데 커피를 하신다?
네.
뭐 키워드는 비즈니스죠.
네네.
얼마나 시스템을 잘 만들어서 어, 키워나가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커피 실력, 뭐 와인의 뭐 정보 뭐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커피 실력보다는 어, 브랜딩 이미지 파워와 그거에 대한 시스템을 잘 만들어가는 게 회사로서는 굉장히 유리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브랜드를 처음 시작하실 때 집중하셨던 부분이 있으세요?
네. 저희는 그래서 처음에 실수를 했습니다. 너무 커피를 열심히 해서 커피를 전문가가 돼서 잘하자. 거기만 집중하다 보니까 약간 마케팅적인 부분이나 브랜딩적인 부분을 많이 놓쳐서 이제 와서 재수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출이 뭐 오억이고 싶으면 그 매출 오억에 맞게끔 어떠한 시스템적인 거나 브랜딩 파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동네 가게로 이렇게 남는 느낌이더라고요. 동네에서 잘하는 사람? 그래서 지금은 약간 브랜딩과 아까 말한 시스템적인 걸 많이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관에서는 베이커리, 초콜릿, 치즈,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디저트를 시식하면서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고 현장에서 구매와 상담도 이뤄지고 있습니다. 아니요, 제가 이렇게 받을게요. 그래서 신경 안 쓰시고 그냥 말씀하시면 되세요.
네네.
여기 안 보셔도 되고 저 보셔도 되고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아, 네네.
저희 혹시 그 베이커리, 카페 베이커리 이런 박람회 자주 다니시나요?
어, 제가 차 종류에 관심 많아서 차들이랑 베이커리류 다양하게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왔어요.
네. 또 그러면 혹시 아직 안 가봤는데 가보고 싶은 카페나 아니면 우리 동네에 이런 게 생기면 너무 좋겠다 이러는 카페가 있을까요?
음. 일단은 좀 저는 카페는 휴게 공간으로서의 의미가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눈치를 좀 덜 볼 수 있고 편안하게 대화하거나 할, 수- 그냥 자기 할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럼 카페 한 번 가셨을 때 머무는 시간이 오래 있으신 거예요, 보통?
혼자 있을 때도 그렇고, 아, 네, 좀 길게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마음 먹고 나갔으면.
네네. 키워드가 하나 있을까요?
저는 분위기를 많이 보는 것 같고, 노래 듣는 걸 좋아해서 약간 엘피들 틀어주는 카페나 바가 느낌이 좋더라고요.
오.
그래서 그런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그런 카페에 좀 관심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네. 저희가 이제 저기 재생크림 하나씩 드리고 있어요. 네.
네, 감사의 의미로 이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시게 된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처음 왔고 그 카페 베이커리 사전 예약 홍보를 보고 오게 됐는데 그 빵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아, 아, 괜찮았던 브랜드 있으셨나요?
네. 도라지 도라지 원액 그 하시는 분이 맛있더라고요.
네네. 아, 도라지 원액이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평소에 자주 가시는 카페가 있으실까요?
카페 자주 가는 카페 있어?
자주 가는 카페?
어.
네.
메가커피.
메가커피, 스타벅스요?
네, 전 스타벅스. 네, 네.
그러면 카페 가실 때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 한 가지만 키워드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저는 맛이 제일 중요합니다.
맛이요?
네.
저도 커피 맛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커피 맛이요?
네.
오. 그 오신 지역 중에 추천해 주실 만한 카페 아니면은 가보고 싶은 카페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대전의 가베로스터스 맛있어요.
오, 아, 자주 드셔보셨어요?
네.
아니. 그리고 하나 더.
전 있었는데 폐업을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폐업을 했어요? 네.
네, 폐업을 해서.
네, 아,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현재까지의 시장조사 결과는 첫 번째로는 공간의 분위기, 두 번째로는 음료와 디저트의 맛. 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공간의 분위기와 음료나 디저트의 맛이 얼마나 경쟁력 있는 요소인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저희가 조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저희의 컨셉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 예정이고요. 다음에는 용산으로 가서 시장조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